잠깐만요.
본부장.
잠깐만요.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까진 혼자서도 괜찮았었는데 수영 씨가 가고 없는 자리가 너무 허전하고 외로웠어요. 수영 씨, 그냥 계속 내 곁에 있어주면 안 돼요? 다 내 잘못이에요. 수영 씨한테 이렇게 나쁘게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미안해요.
본부장님.
그러니까 제발 한 번만 더 날 봐주면 안 돼요?
사람 마음이 참 간사해요, 본부장님. 제가 몇 달 전까지만도 본부장님 멀리서만 뵈도 정말 설레고 두근거리고 멋대로 운명이라고 착각하고 제가 정말 주책맞게 그랬었거든요. 근데 마음이 시간이 얼마나 흘렀다고 글쎄 제 마음에 다른 사람이 들어와 있네요.
알아요. 타이밍이 어긋났다는 거.
내 잘못이에요. 수영 씨한테 그렇게 상처 준 것도 그렇고 타이밍 어긋나게 이렇게 행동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거 다 아니까 나한테 기회를 한 번만 더 줘요. 그냥 최소한 날 너무 밀어내지만 말아줘요, 수영 씨. 수영 씨.
부장님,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
나랑 얘기 좀 해요.
할 얘기 없어요.
그럼 그냥 듣기라도 해요.
싫다잖아. 싫다는데 뭐 하는 거야, 지금?
뭔데? 그쪽이 뭔데 자꾸 끼어드는데?
그쪽도 이제 이럴 자격 없는 걸로 아는데.